헤이!
형. 아, 너무 오랜만에.
야, 또 이거 카메라가 또 이렇게 있으니까.
아, 오늘 우리 방송이거든요.
어.
이거 공중파예요.
아, 진짜로?
그럼 형 케이비에스인데 유튜브 채널.
어, 역시. 어.
형은 할 거는 그냥 편하게 그냥 재밌게 놀면 돼.
아, 그냥
아, 맞아.
어.
약간 브이로그 같이럼.
어 내추럴 내추럴.
아.
용이 형 왔어.
용이 형 불러줘야.
아니 형 여기서 노래 하나 불러줘. 여유 하나 불러줘 여기 위에서.
아, 날씨 좋은데 기분 좋게 그냥.
여기서 여기 공중파 타는 거니까 좀 어 알지?
아, 이거.
자, 갑니다.
사랑을 할 거예요. 사랑을 할 거예요. 아무도 모르게요.
아, 이게 무슨 노래야 도대체.
이게 야이형 요요라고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너무 좋.
어, 용이 형이 형 축구 선출.
아, 얘기 안 했어?
와, 이거
오,
어.
다르다, 다르다, 다르다. 와,
오,
역시 축구부 축구부.
달라.
와, 안 떨어뜨리네.
이거는 뭐, 우와.
힘들더라고.
저기 보면 우리가 골대까지 또 다 준비를 해놨어요.
아, 또 축구를 또 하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하는
그럼
아, 그래요.
자리구나.
그래 그래 형.
어.
예, 운동할 거 하고.
다 해야지.
예.
얼른 와 형.
아, 형, 그럼 형, 그러면 형이 진짜 선출이란 거 제대로 보여주려면 여기 한번 골 넣는 거 한번 맛배기로 한번 살짝만.
아니 오늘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한 테스트 한번 해볼게. 자, 헤이.
오. 정확하게 예를 들어 어, 여기서 해본다.
방향을 좀 바꿔가지고 그러면은 아 잠깐만 잠깐만.
그 헤딩으로 골 넣을 수도 있어요?
아이 그럼.
방향을 바꿔볼게. 그 딱 뛰어들어와서 하는 거예요.
뭐 골을 넣으라는 얘기야, 너한테 달라는 얘기야.
아, 골을 넣어야지.
오케이.
골을 넣어야지. 자, 간다.
와, 이거 정확히 싸움인데.
코너킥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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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아이 씨발 뭐야? 아 뭐야? 씨. 아 형 축구 좀. 아니 옷 산지 별로 안 됐는데 아 씨. 뭐야 이게? 아 이것 때문에 부른 거야?
자,
<laughs> 아니죠.
에이 형, 이거는 이제 오프닝 이벤트.
서프라
그럼
아,
서프라이즈야?
서프라이즈지.
서프라이즈.
아, 형 많이 먹어요.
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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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해야 될 거 아니야.
야, 왜 그러냐?
할 건 해야지.
아니 뭐를 해?
아, 화 좀 그만 내고.
왜 빠지고 지랄이야 왜?
그만 먹어, 그만 먹어.
아, 오프닝 이벤트 그냥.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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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일이 없어요.
그만 먹어, 그만 먹어.
아우 나 깜짝 놀랐어.
아, 마음이 진정이 안 되는 것 같은데.
앉아, 앉아, 앉아.
어, 형 좀 갈 때 싸가요.
아, 진짜.
어, 형.
안 돼, 형.
이거 아니,
아, 제작비 없어.
에이.
에이, 이거 아니야.
제작비 없어.
아!
제작비 없다.
지금 렌티에 흙이 묻었다고요. 예? 깜짝 놀랐어.
아, 마음이 진정이 안 되는 것 같은데?
앉아, 앉아, 앉아.
어.
아, 좋습니다.
아, 앉아, 앉아.
자, 앉아봅시다. 자, 아, 네.
너는 앉아, 앉아서 진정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고, 어?
자, 자, 여러분들 유튜버 우리 성용 씨 모시고
아니, 누가
예, 용이 형.
진득한.
아, 씨발 진짜 왜 그래 나한테? 아!
그거 내 형, 네.
아!
아, 형, 내가, 내가 얘기했잖아, 형 먹지 말라고.
아!
아, 끝났어 이제.
용이 형 팬티.
아!
아니, 형 여기서 까 그냥.
형 이거 새 거 아닌데?
아니 이게 다 묻었다.
아, 바지를 힘 빠쓰 입고 왔어 왜?
아, 이제 봐.
니네 재수 없어 다 진짜. 야, 샤워실 어딨어?
없는데? 없는데?
야!
이게 정신.
야, 모래가 아직까지 안 털린다, 엄마!
어?
모래가 아직까지 안 털린다고.
야, 이 새끼네 진짜.
여기 다, 다 나와.
아야.
야,
야, 다 나와, 여기. 진짜. 모래 아직까지 안 털리. 뭐! 나 화 안 낼 줄 알았지? 이래, 어.
얘 무서운 사람이야, 알아?
얘는 진짜, 진짜, 아오!
아우, 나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.
아.
아, 샤워장 갔다.
아니, 그러니까 니네 꺼지라고 챙겨주는 척하지 말고.
어? 고기 안 먹을 거야? 고기 안 먹어?
먹어. 전화해 기다리고 있어.
샤워장 이쪽이거든요? 안내해드릴게요.
아, 씨발 진짜 왜 그래 나한테?
아! 아, 씨발, 흙 다 들어가서 망했어.
그거 내 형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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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얘기했잖아, 형 먹지 말라고.
아! 아!
내가 먹지 말라 그랬잖아.
아!
형, 형 밥 먹으러 가자. 진짜 밥 먹으러 가자, 형.
내가 얘기했잖아, 먹지 말라고.
아, 진짜 왜 그래, 이거. 어제 됐다고!
구독을 할 거예요. 좋아요 눌러줘요. 알람 설정까지요. 용이를 위하여 용이 지켜봐줘요. 용이 지켜봐줘요. 야요.